세자녀 흑마늘 십칠 점 오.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다니까. 여러분, 제가 요즘 흑마늘 참 먹고 있는데 정말 흑마늘 좋은 것 같습니다. 요즘 흑마늘이 유행이라서 이거는 외국에서 수입된 흑마늘입니다. 우리나라 마늘은 육 쪽 마늘, 팔 쪽 마늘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하나로 되어 있네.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식감도 아주 괜찮네. 맛있네. 흑마늘을 만들면 마늘 냄새가 전혀 안 나요. 이거는 세자녀 흑마늘에서 만든 겁니다. 흑마늘을 십오 일 숙성시킨다면은 이와 같이 색깔이 검정색으로 다 바뀝니다. 변화되면서 알리신이 알리티아민으로 바뀌죠. 그럼 비타민 비원하고 흡수가 너무 잘 돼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한마디로 꿀이네, 꿀. 조금 전에 수입 마늘하고 우리 마늘하고 맛 자체가 완전 틀려. 옛날에 제가 씨에프에 남자한테 참 좋은데 이런 씨에프 혹시 기억나십니까?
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
남자한테 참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 바로 흑마늘이에요. 정말 직접 말하기도 그렇습니다. 마늘을 매일매일 열네 쪽 일주일만 드셔보세요. 남자들의 강한 그 욕망, 그들의 에너지가 쫙 넘칩니다. 마늘만 집에서 만들어 드셔도 좋은데 만들어 먹기가 불편하니까 세자녀 흑마늘 십칠 점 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요 한 팩에는 마늘이 열네 쪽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대로 마시면 됩니다. 마늘 드시기 전에 같이 꼭 드셔야 될 게 있어. 바로 캐슈넛. 캐슈넛에는 우리가 모르는 칼슘, 아연, 마그네슘, 미네랄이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 한 세트에 캐슈넛하고 흑마늘 십칠 점 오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캐슈넛이죠. 맛있습니다. 맛이 있기 때문에 손이 자주 가지. 캐슈넛 십오 그램을 먼저 드시고 난 뒤에 세자녀 흑마늘 십칠 점 오, 세자녀 출산재단에서 새로 만든 제품입니다. 여기서 나오는 이익금은 전부 다 우리 세자녀 출산재단에 들어서 산모들에게 큰 도움이 주게 됩니다. 한번 따볼게요. 딱 따서 남녀노소 다 드셔도 좋지. 아, 냄새도 좋다. 남자들 드시면은 마늘 열네 쪽 먹는 거 똑같습니다. 한 팩에 마늘이 열네 쪽 한번 먹어볼게요. 이야, 입에서 착착 감기네 맛이.
아, 맛있다. 누가 만들었지 이거? 세자녀 흑마늘 십칠 점 오. 하루에 여러분들 두 팩 내지 세 팩을 드셔야 여러분들이 강력한 에너지가 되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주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. 뜨거운 사랑을 할 수 있다니까. 흑마늘 십칠 점 오 남자한테 참 좋은데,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이거 식품은 가대광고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뜨거운 사랑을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. 뜨거운 사랑을 만들 적에는 흑마늘 십칠 점 오 화이팅!